오랜만에 유경 사장님네 뭐가 있나? 물건은 항상 많으셔. 이런 것도 귀엽다. 뒤도. 여기는 유경의 시동 일 층. 이런 퍼 파란색도 있고 퍼 종류들이 많고 여기가 옷이 많아요. 사장님네가 옷이 저런 것도 있고 이런 퍼도 있고 나 저 퍼 있는데 스팽글도 있고 뭐가 예쁜 게 들어왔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저쪽으로 가다가 오, 오래, 오랜만에 얼굴 한번 뵙고 가려고.
응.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
예. 그때는 공사를 하니까는 이렇게 돌아왔는데 이제 이렇게 바로 가버리니까.
응, 응.
장사 좀 하셨어요?
그냥 그렇지 뭐.
어. 내일부터 날씨 추워진다는데. 예. 이거는 후드 달린 건가 보다. 퍼 이렇게. 인조퍼. 이런 것도 있고. 이제 퍼는 저는 이제 그만. 여기는 유경이에요. 오늘 좀 파셨어요?
도매 오늘
아, 도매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하긴 물건이 너무 많으니까 사장님네. 이거는 사이즈가 뭐예요? 녹색 이런 건요?
어떤 거 이거?
예.
이게 팔십팔도 맞던데 사이즈 넉넉해요.
아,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는 없어요?
작은 거?
예.
이건 크고 작고 상관없이 그냥 후리로 입, 입는 건데 이게 잠바식이기 때문에
그냥 박시하게 입는 거예요? 예, 예, 예. 물건 진짜 많으셔. <laughs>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요. 다 돈이잖아요.
음, 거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 저쪽에 다잖아.
응, 응, 응.
한번 천천히 다.
귀여워. 이런 건 얼마예요, 소비자가가?
그거
네.
삼만 원 해줄게요 그냥. 갖다 팔으니까.